저는 6월 9일 날 저는 아버지가 3월 10일 날 돌아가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좀 파킨슨이 좀 있었어요. 돌아가시기 전부터. 근데 7월 30일 날 저희 어머니 집에 갔을 때 그때가 이미 어머니께서 한 달 3주를 PM을 드시기 시작한 때였고, 근데 어머니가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왜 자꾸 머리랑 몸을 자꾸 까딱거리냐고. 근데 저는 그게 파킨슨이 진행되고 있는 것인지를 몰랐어요. 그냥 엄마가 습관적으로 움직이신 줄 알고 있었고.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그 집에 두 노부부가 살았는데 어머니가 많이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두 달 사이에 많이 급속도로 많이 병약해지시고, 파킨슨이 약간 틱 증세처럼 나타나잖아요. 근데 1초당 한 2번 정도 허벅지에 펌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그 허벅지를 깔고 앉아요. 그래서 한쪽 반대쪽 다리로 깔고 앉으면 몸이 이렇게 이렇게 붕붕 뜨죠. 근데 그런 걸 보면 이제 그런 고통을 겪고 있으니까 당연히 밤에는 잠을 주무실 수 없었고요. 그리고 음식을 먹어도 맛이 없고, 체온은 낮을 대로 낮아지고, 팔다리 찬 거는 이루 말할 수 없고, 그래서 계속 양말을 신고 계셨고요. 그 손에는 진짜 땀이 나는데 그 땀이 기분 나쁜 땀 있잖아요. 찐득찐득하면서 계속 나는 그런 땀이었는데, 그런 엄마를 보면서 다시 아버지가 가신 길을 또 보내드려야 되나 그런 기로에 있을 때 저의 스폰서 되시는 이현 권사님께 이현 사장님께 제가 전화를 드려서 기도 부탁을 드리려고 전화를 드렸었는데, 언니의 감사합니다.
스폰서님 언니분이 77세신데 파킨슨이시면서 이걸 드시고 좋아지셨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럼 저희 엄마 바로 해주시라고 그런데 알아서 3종에다가 젤슈츠랑 겔링핏을 세팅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게 6월 7일 날 도착해서 6월 8일 날 가서 세팅을 하고 6월 9일부터 드신 거예요. 딱 2주 만에, 아니 4일 만에 요양사 선생님께서 이제 께 전화를 드렸더니 어머니께서 원래 낮에 잠을 못 주무시면 거실에 나오셔서 계속 이렇게 조시는데 4일째 너무 잠을 잘 주무시는 것 같다, 안 조신다 이런 말씀을 듣고 너무 많이 기대감이 생겼었고, 그리고 2주가 딱 되는 6월 24일 날 갔는데 이 떨림이 엄청 줄었어요. 그래서 동영상을 제가 찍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또 갈 일이 있어서 갔죠. 한 달 후에 7월 23일 날 또 갔습니다. 근데 그때 갔을 때는 정말 뛰어다니실 것 같더라고요. 시장도 막 가는데 이게 이쪽 저쪽으로 막 이렇게 파킨슨 있으면 제대로 걷지도 못하세요. 근데 걷기 시작하시고 7월 30일 날 갔을 때는 정말 기적 같았죠. 저보고 지팡 잡아주지 말라 그러면서 삼척항 있거든요. 거기에 가면 회가 맛있어요. <laughs> 근데 거기를 어머니 모시고 갔는데 어머니께서 잡지 말라시면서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걸어 가셨어요. 그래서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 PM이 저한테도 정말 엄청난 행복감, 그 고통으로 제가 앓고 있던 그 류마티스의 자유 그런 거, 관절염에 대해서 되게 많이 자유하게 했는데, 저희 엄마 95세시거든요. 그 95세인 엄마에게 이렇게 너무 큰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이건 진짜 제가 그래서 이 PM이란 멋진 도구를 이제 저희 엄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멋진 후원해주시는 많은 사장님들과 또 많은 분들께 앞에서 이렇게 감사 인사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